사실상 뿌리이자 본산인 선산의 라이온스클럽 이취임식에서 제가 축사를 드리게 되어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난번 선산 읍민 읍승격 사십 주년 기념행사에 참석을 해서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고 우리 선산 읍민들이 가지고 있는 자긍심과 또 한편의 마음의 상처를 읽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구미에서 우리 선산 읍민들이 가지고 있는 그 자랑스러움과 또 한편의 상실감, 마음의 상처를 함께 치유하고 여러분들의 뿌리 깊은 역사 속에서의 자랑스러움을 배가시킬 수 있는 선산을 만들어 나가는데 어떤 역할을 해야 할 것인가 깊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우선 구미형 일자리는 착실하게 추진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밝힌 대로 유월 중에 구체적으로 결과를 함께 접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하나, 선산에 한국식품연구원 경북본부 설립 계획이 지지부진해서 여러분들이 매우 서운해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약 한 달 이상 전부터 관계부처와 깊숙한 협의를 하고 있고, 그리고 올해 안에 첫 삽을 뜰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에게 그 결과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우리 선산이 더 발전하고 대한민국이 성장하는 과정 속에서 선산 출신 많은 분들이 역할을 하셨듯이 우리 선산이 더 발전하고 더 크게 자랑스러운 도시가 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